학습에 관련된 일본어 동사입니다. 가르치다, 오시에르, 오시에르, 오시에르. 저는 사회인들에게 컴퓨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왓다시와 사회진이 컴퓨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왓다시와 사회진이 컴퓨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그러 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겠어요? 에기의 노이기카타오 오시에테. 이타 마센카? 에키 에노 이키타오오시에마 배우다. 나라우. 배우다. 나라우. 선생님한테 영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선생이카라 에이고오 나라 이마스. 선생님から英語を習っています. 어렸을 적에 스키를 배웠습니다. 코도모노코로 스키오 나라이마시 子供の頃、好きを習いました。覚える。외우다、기記憶하다。覚える。い反者の、えうき、ひんでみだ。この漢字は覚えにくいです。この漢字は覚えにくいです。自分とくいを똑똑き記憶하고있습니다。今でもそのことをはっきり覚えています。

숙제를 집에 두고 왔습니다. 슈그다이오이에니와스레떼 키마시다. 슈그다이오 이해니 와스레떼 키마시다. 유실물, 잃어버린 물건, 와스레모노와스레모노와스레모노 알다, 깨닫다, 이해하다. 와카루, 와카루, 와카루. 선생님의 강의가 이해되지 않을 때에는 어떻게 합니까? 先生の講義がわからない時はどうしますか先生の講義がとうございますか。わかりました。わかりました。보고듣고아는것은知る。憎る知る。慣れる。なれるなれる 일본 생활에는 많이 익숙해졌습니까? 니혼의 生카に니와다이慣나ましたか니혼카니와다이나 길들이다 사람을 따르다 나래루 나레루이 개는 사람을 따르지 않습니다. 고노이は와に慣니나いま이마세고노이와니나이 한지가 지가 이마스 한자가 틀립니다. 만들어지다 생기다 할수 있다 잘한 잘할 줄 안다. 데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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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석 라면은 3분이면 만들어집니다. 인스턴트 라면은 3분 내에 되きます. 인스턴트 라면은 3분 내에 되きます. 김 씨는 급한 일이 생겨 돌아갔습니다. 김우상은 교양이 되께 가리마스타 김우상은 교양이 되께 가리마스타 김씨는 일본어를 할수 있습니까 김우상은 일본어가 되겠습니까 김우상은 일본어가 되겠습니까 저는 공부를 잘하는 아이였습니다 와타시와 벤쿄가 데키루 코데시다 私は勉強ができる子でした。학문技術을生きだ、ちにだ、身につける、身につける、身につける。사용법을빨리生きて주세요。使い方を早く身につけてください。使い方を早く身につけてください。けうりゃだ、けうるむるぴゅうだ。なまける、なまける、なまける。 공부를 게일리하면 대학에 떨어져요. 勉強 남았게 때일 또, 가, 나学군이 오지 마시오. 勉強に남게 때일 또, 나学군 오지 마게른뱅이남게남 수업을 빼먹다. 사보르, 사보르, 사보르. 수업을 빼먹고 데이트했습니다. 주교 사보, でデートをしました授業をサボってデートをしました頑張りましょう